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양털조끼입니다. 총 열여덟 개의 양털조끼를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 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육백육십 개, 총점 육십일 점입니다. 경량 패딩 조끼는 멋내기용이지만 이 기모 조끼는 따뜻하고 실내에서 입기 좋은 것 같습니다. 사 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사백이십삼 개, 총점 육십이 점입니다. 약간 넉넉하긴 하지만 여러 조끼를 구매했지만 이 제품이 제일 좋습니다. 삼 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삼백구십육 개, 총점 육십육 점입니다. 깔 별로 살걸 색상 고민하다가 밝게 입으려고 아이보리 선택했는데 다른 컬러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칠백사십구 개, 총점 육십구 점입니다. 리뷰들이 너무나 좋아서 일단 실물은 도톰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일 위 상품입니다. 리뷰 수 구백십오 개, 총점 구십칠 점입니다. 처음 받은 제품의 보풀도 일어나 있고 입고 안 빠른 듯한 쩐내가 나고 새 제품이면 있어야 할 접힌선도 없고 화났지만 옷이 마음에 들어 맞교환했는데 잘 왔습니다. 열여덟 개의 상품 중 탑 파이브를 선정한 기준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만 천구백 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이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양털 조끼의 평균 가격은 이만 이백구십이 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구백십오 개입니다. 양털 조끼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민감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